네, 안녕하세요. 션입니다. 오늘 한번 하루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몸무게 칠십오 점 일 킬로그램이네요. 몸무게 해결하고 바로 아침에 이제 운동하러 갑니다. 네, 커피 무조건 수령해야죠. 백기훈 선수님이 운영하시는 백 퍼센트 짐에서 오늘 오전 운동을 진행할 겁니다. 아, 여기 헬스장 너무 좋아요. 네, 굉장히 좋고 백 퍼센트 body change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오늘 운동은 오전에 이두, 후면 삼각근 그리고 복근을 이렇게 진행할 겁니다. 운동 전에 몸을 잘 풀어주고 첫 번째 운동은 seated dumbbell curl을 진행할 겁니다. 이렇게 삼 세트 정도를 진행을 해주고요. 이게 상급 노하우인데 힘이 빠졌을 때 덤벨 shoulder press 하듯이 위에 올려놓고 다시 재개를 하면은 두 개 정도를 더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운동은 로니 콜먼이 뽑은 최고의 팔 운동 일 위 preacher curl. 이 운동도 삼 세트 정도 진행을 합니다. 횟수는 십에서 십오 회 정도 이렇게 진행하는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운동은 이 기구 같은 경우는 front double biceps 할 때 posing할 때 느낌이 나는 기구여가지고 즐겨서 하고 있습니다. 네, 느낌이 너무 좋아요. 마지막 운동은 리프리스트 형님 알려주신 전완근 운동. 아, 이것도 굉장히 잘 먹습니다. 저는 이십 킬로그램 원판으로 한 열다섯 개 정도를 하는데 아, 자극도 너무 좋고 전완근의 핏줄이 쫙 솟아오르는 게 무조건 해야 되는 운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고 바로 이제 후면 삼각근 진행을 합니다. 먼저 bent over dumbbell raise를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바로 compound 세트로 leg raise를 진행을 해줍니다. 이렇게 삼 세트 하고 두 번째 운동은 케이블을 이용해서 후면 삼각근을 targeting하는 그런 pull-down 해주고 바로 compound 세트로 cable crunch를 진행해줍니다. 다음 운동은 바벨로 upright row 자세 느낌으로 후면 삼각근 targeting을 해줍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복근 운동을 마무리를 해줍니다. 또 유산소 삼십 분 진행을 해줍니다. 사이클이 굉장히 잘 빠진다 해가지고 네, 사이클을 현재 삼십 분씩 타주고 있습니다. 네, 집에 바로 와가지고 바로 이제 밥을 먹어야죠. 네, 첫 번째 식단은 이제 오트밀 삼십 그램, 그리고 아이엠맥스 프로틴 두 scoop. 일단 집이 좀 더러운 거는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블루베리, 견과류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아, 이거 굉장히 맛있어요. 이 식단 같지가 않고 약간 아침에 시리얼 먹는 듯한 느낌이 나가지고 굉장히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동 끝나고 영양제를 좀 섭취해줘야겠죠.
그리고 제가 바로 다음에 이제 일정이 있어가지고 조금 꽃단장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 나이가 좀 나이인지라 예, 요즘에 자기 관리에 조금 신경을 쓰고 있고요. 특히 피부 관리에 좀 많이 신경을 쓰는 편이에요. 피부도 피부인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머리, 아, 제가 탈모가 조금씩 진행된다는 얘기 들어가지고 충격 먹고 두피 케어에도 굉장히 좀 신경 쓰고 있습니다. 이제 머리 세팅을 한 다음에 자, 이제 해주고 바로 헤이스트 이번에 릴스 촬영을 하러 좀 저희 쇼룸으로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뭐 봤어?
네.
빨리 먹고 왔네?
그냥 뷔페집인 뷔페니까 그냥 퍼다 먹으면
어, 어, 나 깜빡 잠들었어. 오늘 릴스 촬영 하고 있고요. 제가 저희 디렉터 친구가 저에게 디렉팅을 해주고 있고 이렇게 릴스를 열심히 촬영을 했습니다. 촬영을 하고 이제 집에 왔는데 두 번째 끼니를 먹어야겠죠. 두 번째 끼니는 틸라피아와 그리고 계란 그리고 어, 후추와 소금이 들어간 저만의 그냥 식단. 네. 오씨. 아, 저건 지금 생각해도 저 개빡치네요 진짜. 아무튼 계란 두 개를 까서 넣어서 줍니다. 원래는 난백을 넣어야 되는데 난백이 다 떨어져가지고 예, 계란 넣었고요. 아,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다가 스리라차 소스 넣어가지고 칼로리 아시죠? 아, 맛있어요 이거. 최고 최고. 낮잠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이게 저희가 또 하루에 지금 열 시간 이상을 이중분할 하는 날에는 자줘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낮잠을 한 시간 정도는 자줘야 되고요. 휴식이 제대로 취해지지 않으면은 근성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는 것도 훈련입니다. 낮잠을 좀 잘게요.
네, 낮잠 자고 일어나서 이제 다음 끼니를 먹어줍니다. 고구마랑 닭가슴살. 원래 야채를 같이 넣어줘야 되는데 야채가 다 떨어져가지고 지금. 아무튼 이제 밥을 먹고 이제 운동을 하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운동하기 전에 에이치엠비 한 알과 아르기닌 두 알, 크레아틴이랑 이에이에이 그리고 베타알라닌을 이렇게 칵테일로 해서 가져갑니다. 오늘의 메인 운동은 이태원짐에서 이제 진행을 하고요. 오늘 푸시 데이입니다. 어깨와 가슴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삼분할 중에서 이제 일주일에 푸시 데이를 두 번 가지는데, 첫째 날에는 이제 가슴을 먼저 해주고 두 번째 날에는 어깨를 먼저 해줘가지고 각 부위별 강점을 이제 극대화할 수 있는, 그리고 스트렝스를 가져갈 수 있는 방식으로 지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느낌만 가져갑니다. 지금 top 세트로 사십 킬로그램를 진행할 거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게 딱 어깨에 적절한 혈류량과 그리고 자극만 갈 수 있도록 삼십오 킬로그램로 어깨를 좀 데워줍니다. Zero to Hero 손목 보호대와 팔꿈치 보호대를 잘 차고 본셋, top 세트 준비를 합니다.
오케이. 두 개 더. 업. 올려. 하나. Up.
이제 top 세트 했으니까 다음 운동은 이제 자극 위주로 해가지고 진행합니다. 삼십 킬로그램, 아, 사십 킬로그램 하니까 확실히 가벼워요. 이렇게 해서 열두 개 정도 해서 한 이 세트 더 진행해주고 바로 one arm shoulder press 진행을 합니다. 네, 이것도 한 삼 세트 진행합니다. 그리고 바로 업라이트 로우로 레이즈 진행을 합니다. 오전에 후면을 했기 때문에 네, 오후에는 이제 푸시 데이 때는 측면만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바로 가슴 incline bench press 삼 세트 정도를 진행을 합니다. 이때는 top 세트를 진행하지 않고 정확한 자세와 그리고 정확한 자극에 포커싱을 해가지고 프레스를 해줍니다. 바로 이제 딥스, 딥스도 삼 세트 정도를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바로 마지막 운동은 pec deck fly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여기 이태원 짐인데 여기도 정말 헬스장 너무 좋습니다. 많이 놀러 오세요. 이제 헬스장 끝나고 바로 저는 이제 태닝을 하러 왔습니다. 동대문 빨강돼지란 태닝인데 한 오 년 넘게 다닌 태닝샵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태닝을 해야죠. 대회 준비할 때 확실히 까무잡잡한 피부는 근육 결이 잘 보이기 때문에 큰 motivation이 됩니다. 네, 그래서 셀프를 이렇게 해주고 얼굴만큼은 절대로 태우지 않습니다. 그래서 안에 수건을 받치고 그리고 그 위에 선캡을 써가지고. 네. 아무튼 뭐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왔고 마지막 끼니를 먹을 차례입니다. 아침 닭가슴살, 상온 닭가슴살 두 개를 에어프라이어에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햇반 한 공기. 이렇게 마지막 끼니 햇반 이백 그램 그리고 닭가슴살 이백 그램 해가지고 마지막 이천 칼로리를 채워줍니다. 밥 맛있게 먹고 이제 샤워를 했고 이제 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참고로 나이가 나인지라 이제 두피 그리고 머리 빠지는 걸 신경 써야 돼가지고 머리를 잘 말려주고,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자기 전에 항상 루틴으로 갈바닉으로 두피 케어를 마사지를 하고 이제 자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뭐 재미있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의 하루를 담백하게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대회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